천팔백구십오 년 대한제국의 명성황후께서 비극적으로 시해당하셨죠. 이 극악무도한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최근 발견된 러시아 문서로 상세한 내용이 밝혀졌습니다. 열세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명성황후는 이런 국제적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 명성황후는 당시 강국으로 등장한 러시아가 조선을 침략할 의사가 없다고 판단하고 러시아를 끌어들여 일본 세력을 철저히 견제해 나갔다. 조선의 외교관계에서 철저히 배제당한 일본에게 명성황후는 달갑지 않은 존재였다. 최문형 교수 인터뷰. 정치의 주도 세력일 뿐 아니라 외교 일체 좌우 민왕후 또한 특히 일본 거부하고 러시아를 끌어들여 일본을 거부하겠다는 생각. 민왕후, 일본은 민왕후를 제거하지 않고서는 자기 세력 부지할 수 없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러시아를 힘을 빌려 일본을 견제하려고 했던 명성황후. 그것이 바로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이유다. 일본 세력에 의해 황후는 폐위된다. 명성황후 시해와 폐위 사실이 알려지자 반일 감정은 극에 달하고 황후 복위를 요청하는 상소와 복수를 외치는 의병운동이 전국에서 확산된다. 강창일 교수 인터뷰. 한국 내에서는 반일 의병투쟁을 치열하게 전개하게 되고 국제적 여론도 일본의 악랄한 만행이 공개됨으로 인해가지고 부득불 일본은 한반도에서 완전히 손을 떼지 아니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명성황후 시해 사건은 전술적으로 실패한 작전이었다. 일본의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해 고종은 아관파천을 단행한다. 친일 내각의 핵심 인물에 대한 체포령이 내려지고 고종은 친일 세력을 제거해 나간다. 고종은 명성황후 장례를 국가 과제로 삼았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다. 고종이 명성황후의 장례를 수차례 연기한다는 것이다. 십사 편에서 자세히 알아볼게요.